다른 피의자들은 지금, 지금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이고 박근혜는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음.
뭐, 뭐냐. 박근혜는 계속 부인의 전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박근혜 변호인단들도 저번에 그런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유영하 잘라야 된다? 근데 유영하 못 자르는 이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다른 변호사와 달리 굉장히 내밀한 부분을 알고 있을 수밖에 없는 변호사.
그렇죠. 음.
유영하만 코어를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런 측면에서 박근혜가 계속 부인을 하게 되면 형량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오 년, 십 년 높아집니다.
더 높아지죠.
예.
네, 높아지죠.
그러니까 어차피 증거가 있는데 법원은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그 사람이 개전의 정이 있느냐, 반성을 하고 있느냐, 범죄를 시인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덕목
음.
굉장히 중요하죠.
중에 하나예요.
예.
음.
근데 거기서 계속 부인하는데 증거는 다 나왔다. 그러니까 박근혜의 정말 최고의 공헌은 지역감정 없애준 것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편으로는 다시 도덕성을 회복시켜줬어요. 예를 들어서 적당한 정도의 비리하는 대통령이 박근혜가 지금 지고 있는 혐의 중에 몇 가지는 정치적 행위, 정무적 판단 이런 걸로 몰고 가도 묶고 갈 수 있어서 비리가 좀 더 깊어질 개연성이 있었는데 박근혜를 제대로 털자고 하니까 기존에 박정희 때부터 해왔던 그런 식의 비리들이 용납이 안 된 상태로 다 끌어 올려버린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를 들어서 블랙리스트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건이 아니었다고 하면 대충 묻고 지나갔을 가능성이, 예를 들면 왜
음.
그리고 다른 정부가 또 만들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이명박이 그 저 민간인 사찰했던 것이 바로 그런
음.
그렇죠.
종류잖아요.
음.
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털고 갔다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박근혜에 의해서 공무원 세계, 특히 정권 가진 사람들의 도덕성은 확 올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나 나중에 재판하게 될 판사들이 봤을 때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라고 말하기가 힘들어졌어요.
음, 음,
맞아.
근데 의뢰껏 아 저 정도는 할 수 있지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제대로 다시 떠올라가지고 원칙으로 돌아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아니, 왜 영화 같은 데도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 주인공이 그냥 적당히 비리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타협적이고 그냥 보통이거나 혹은 보통보다 조금 나쁜 정도의 도덕 의식을 갖고 있던 어떤 주인공이 어, 어떤 너무 큰, 야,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어, 저, 저, 뭐가 저렇게 나쁘지? 어, 저거는 도저히 용납이 불가능한데? 어, 하는 이제 그런 것을 만나서 그것과 이제 싸우게 되는 걸 보여주죠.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상당수의 장르물들은 대부분이 다 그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의의 사도가 악인이랑 싸우는 방식이 아니라 적당히 때가 묻은 그냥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어, 어떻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그런 거악을 만나면서 자기 자신도 이제 좀 바뀌면서 이렇게 도덕의 기준을 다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렇지.
어, 그러면서, 어, 이 거악을 뿌리 뽑게 되는. 그리고 자기도 약간 악인이기 때문에 신비님 얘기하는 것처럼 잘 알아. 그 생리를. <laughs> 그래가지고 더 확실하게 싸울 수 있는 지금의 어떤 법원이나 검찰이 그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아까 신비님 말씀하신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음.
뭐냐면은 검찰을 한번 개로 한번 비교해보자고.
음.
도사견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물고 싶지 않았어. 너무나 상대가 거악인데.
음. 음.
근데 지가 일단 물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상대방이 부인을 해요.
음.
그게 이제 단적으로 우병우를 제가 예를 들어주고 싶은데 일단 어찌됐든 간에 요령에 의해서는 일단 물었어.
음. 음.
근데 여기서 그냥 놔버리면 바보개가 되는 상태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소한 거 하나라도 위법이 되는 행위, 조금이라도 위법이 되는 행위는 탈탈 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물었던 행위에 대해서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박근혜 쪽의 전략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된다니까.
음.
계속해서 너희들을 물었던 시작이나 원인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특히 검찰은.
음. 음.
원래 도마뱀 같은 경우도 보면 꼬리를 잘라서 어떻게 몸통은 보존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던데, 명, 예, 명박이가 전형적으로 그걸 잘했던 애 중에 하나인데, 오, 얘는 끝까지 자기 자신의 어떤 뭐랄까 완전체를 아무 희생 없이, 돈이고 명예고 다 아무 희생 없이 완전체로 구원받기를 기대하는 모양인데,
음. 음. 먹이를 좀 주고. 음.
왜, 왜 그게 그러냐면 엠비는 프로야.
음.
이 정말 보고 싶다 이명박이 잘 있냐? 왜 조용하지?
곧, 곧 보게 될 거예요.
갑자기 곧 보자 엠비야.
네. 네.
근데 이 제가 박근혜를 보면요, 범죄가 중첩되어 있어요.
범죄계의 프로페셔널.
사람이 범죄를 중첩되지 않게 해야 되거든요. 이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실세를 명박이처럼 세 명을 키워서 이 녀석은 이쪽 먹이를 먹게 만들고 이 녀석은 이쪽 먹이를 먹게 만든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각기 다른 먹이를 줘.
음. 음.
그래서 걸리면 이쪽 먹이를 잘라버리는 거야.
그렇지. 파트별로 딱딱 나눠서.
그렇죠. 그리고 내가 대국민 사과 발표하고 인사하고 미안하다 열심히 하겠다 그러면 어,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고 이쪽 라인은 죽는 거야.
음. 마무리가 깔끔하게.
근데 박근혜는 한 라인만 키운 거야.
아.
최순실.
아.
그러니까 계속 맞물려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박근혜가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
박근혜가 빠져나가면 최순실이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몸통이 빠져나가는 거야.
아.
그래서 자르지를 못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세월호 이후에 계속 물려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대통령 이전에도 이들은 물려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가족 패밀리라는 이름으로 자기의 혈육을 버리고 최순실 일가와 함께 그룹을 이뤄서 생활하면서 계속 비리가 비리가 물려 있다라는데 그 함정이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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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르질 못해.
한 몸이 되어 있잖아요.
한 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리도 한 몸이 되어 있고 생각도 모든 게 다 한 몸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특이해요, 이 사건.
그게 박근혜 이번 게이트를 보면서 내가 느낀 건데, 그러면 박정희가 전부 다 죽어서 그렇지 그 시절에는 얼마나 심했을까 생각해보면은
음.
엄청났겠죠.
이보다도 훨씬 한 백 배는 더 심했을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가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바로 그 얘기 아까 제가 얘기한 게 아버지가 한 거 보니까 개발의 피거든.
응. 월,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니네들이 뭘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 아버지한테 배운 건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내가 잘못했어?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기업들이 돈 갖다 바치는 게 뭐 대단한 잘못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음.
어.
그럼 뭘로 정치를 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아마.
어, 뭐 그런 식인 거지. 근데 이명박은 기본적으로 태생이 다르잖아요. 갖다 바치던 놈이에요. 그러니까 범죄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음. 그렇지. 주는 기술, 받는 기술에 대해 통달을 한 사람이겠지.
그러니까 우병우가 멍청하거나 나쁜 놈인 거는 자기가 이, 이렇게 정권을 제대로 끝내가지고 영전하듯이 이제 명예롭게 나올 수 있었던 방법은 최대한 법률적으로 이게 위법임을 자문하거나 했어야 되는데 그 잘못된 부분을 눈 감아주는 역할만 했기 때문에 우병우가 가장 어떻게 보면 나쁜 놈일 수 있어요.
음. 음.
굉장히 그 굉장히 중요한
음.
음.
관점인데 우병우는요 사법 머신이에요.
음.
음.
머신.
예, 그러니까 우병우는 제가 볼 때는 기억력이 대단할 겁니다. 근데 머리는 나쁜 새끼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니 머리는 나쁜 새끼야.
판단력이 나쁜 거겠지. 어.
그러니까 창의력도 없고, 그러니까 기계, 사법 기계.
음. 음.
자기가 아 이렇게 하면 빠져나갔다. 아 이렇게 빠져나가겠구나. 이렇게 빠져나갔다. 요 정보 갖다가 저를 줘야 되겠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우병우가 만약에 머리가 좋은 아이였다면요. 지금 이런 박근혜의 비리 같은 것들을 다 제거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못하게 한 게 아니라 들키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녀석은, 우병우 이 녀석은 오히려 그 사실을 알면서도 내가만 살아남으면 될 거라고 몸살이었던 거예요, 사실이에요. 어느 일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그 어, 직책 자체가 빠져나갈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우병우는 그런 사법적 기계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런 머리로밖에 안 된다.
그건 태생적인 거라고 봐요.
태생적인 거죠.
어.
근데 만약에 우병우가 진짜 머리가 좋은 아이였다면 최순실과 조언을 했었어야 돼.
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걸리거든.
어.
너 욕하지 마. 이럴 때 빨리 사과하고 검찰 불러서 무마해. 이렇게 쭉 조정을 했어야 되는데 거기까지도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이제 우병우의 만성화된, 만성화된 그런 거라고 보는데 이렇게 될 줄을 몰랐겠지.
굉장히 안타까운. 예, 만성화된. 예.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그 상태로 내버려 뒀겠어요. 근데 알았다고 치더라도 최순실이 받아줬을까요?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라는 충언을 하면 최순실이 뭐라 그랬겠어. 이미경한테 욕하듯이 미친 새끼? 하고 잘라버리면 되는 상황이 이게 태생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었던 구조였던 거라고 봐요. 그 사고를 최순실은 이제 교도소 가가지고 그 자기 본인 스스로의 성찰을 하겠죠. 왜 이렇게 우리가 망하게 됐을까를.
음, 음, 음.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분명히 그때는 그거 하지 말았어야 되는 게 뼈저리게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우병우보다 머리 좋은 새끼를 <laughs> 안 쳤어야 되는데라고 하겠지.
예. 아니, 그, 그건 아닐 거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놈을 안 쳤어도 그 상황에서 최순실의 박근혜의 비리는 계속 됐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겪어봐야만 아는 사태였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태생적이고 운명적인 거지. 그런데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왔어요. 김영재 원장의 이야기인데 이 전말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 정기양 세브란스 병원 피부과 이 사람이 주치의 말고 자문의였었거든요.
피부과 자문의죠.
예, 예.
각 과마, 과마다 있다는.
근데 그, 그 사람이 이제 청문회 때 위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위증을 하니까 괘씸죄로 그냥 위증죄로 재판을 걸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드디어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음.
박근혜가 김영재를 만나가지고 왜 리프팅 실 안 주냐라고 재촉을 했다는 뭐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사실 알고 봤더니 이게 이제 리프팅 실을 만드는 게 김영재 부인, 부인, 부인.
김영재 처가. 응, 응, 응.
부인 쪽인데 그게 또 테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왜 그 저 케이씨 인증하는 것처럼 그쪽 의료계에도 뭔가 인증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응, 응,
그게 허가가 나와야 되는 건데, 어.
임상실험에서 효과가 나와야 되겠죠.
응.
허가가 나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재촉을 하는 그런 모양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형 중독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박근혜가 대통령이 대단한
음. 진짜 유치하지 않아요?
미친 것 같다.
거죠.
<laughs> 저거 창피.
에휴.
근데 이거를, 이거를 신제품이 나오기도 전에 미리 알고 왜 그걸 안 줘갖고 내가 그 시술 못 받게 하냐라는 것도 대단하고요.
또 그거를 공급 받아갖고 시술을 받았다고 또 돈지랄을 그렇게 해준 것도 대단하더라고요. 그 병원 이름이, 아, 병원이 아니라 그 회사 이름이 실 제작하는 회사가 와이제이 콥스 메디칼인데 이 실 개발하는데 총 십오억 원 정도를 알앤디 기금으로 책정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렇죠.
근데 그중에 이제 이억 오천은 먼저 선납을 받았고 이제 계속해서 받아갈 건데 추가 지급 중단하고 이억 오천 환수하기로 했다고 그럽니다.
음.
그래서 야, 너무 정권 바뀌었다고 액션 빠른 거 아니냐. 어? 어? 이미 줬던 것까지 도로 뺐냐. 뭐 이런 비판도 있다고 하대요.
뭐, 이, 예.
그러니까 이 키워드에서 우리가 우리 애청자분들 우리들이 집중해야 될 게 뭐냐면 잘 보세요. 리프팅 시술용 실을 박근혜 대통령 지존, 우리가 과거로 말하는 지존이란 말이에요. 대한민국을 운영하는 대통령이 하찮은 리프팅 실 하나를 직접 부탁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시스템이 완전하게 최순실과 박근혜로 이어졌다. 누구도 이거를 대행할 수 없었다는 거. 예를 들면 말이죠. 내 같으면 이렇게 했겠죠. 내가 지존이면 야 내가 어, 영재 만날 테니까 나는 인사말만 할 테니까 진미 네가 나가면서 내일까지 리프팅 실 안 갖고 오면 너 죽여버린다고 하더라. 이렇게 얘기해라. 이렇게 시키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잖아요. 내 손에 피를 묻히잖아요. 지금 대통령이.
구, 구차스럽잖아.
그러면 구차스럽잖아요. 실 하나까지. 왜 대통령이 그리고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이 역사를 작성하는 사람이 어떻게 아 정말 한심, 한심스럽습니다.
어.
그러면 밑에 사람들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왜 안 했을까요?
근데 나는 이,
최순실이가 박근혜한테 부탁했기 때문에 박근혜가 직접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모든 게 우리는 박근혜는 몰랐을 거다라는 게 이 작은 거 하나만으로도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검찰들이 박근혜한테 네가 다 지시했잖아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지금.
나는 이거를 여자로서 재력이 있는 사람이 내 피부 미용을 위해서 성형을 하고 또는 뭐 시술을 받는 게 왜 이렇게 감춰야 되고 두려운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을 또 해봐요. 왜냐면 내가 돈 있는데 실 좀 하면 어때? 뭐 하면 어때? 내가 이렇게 해서 필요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 하고 공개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쪽 애들은 대통령이 되기 이전부터 모든 시술을 은밀히 가명으로 받거나 야매로 하거나 돈 주고 치거나 뭐 이런 걸 했단 말이지.
야매로. 어.
그래서 나는 무슨 의혹을 제기하고 싶냐면 이 성형은 목적이 있는 성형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존재하고 연관성을 부인하기 위한 성형. 무슨 얘기인지 알지? 나 닮은 누구가 나랑 상관없이 보여야 되는 상황에서 필요로 한 시술들이 아니었냐라는 의혹을 가져본다는 거지.
좀 심하게 오버하시네요. 나이 먹은 사람의 나름대로의 열망 같은 거예요. 리프팅 실이 이렇게 피부 당겨주는 거잖아요.
그런 거를 하는데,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 당일날도 그런 자국이 있다고 이야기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이제 몰입하셔가지고 누구누구랑 달리 보이게 시술해달라 그런 식으로 말한다는 건 좀, 그거는 완전히 다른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걸 보면 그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재용을 만났어요, 박근혜가. 이 스타일입니다.
음.
하차는 리프팅 실 하나를 직접 부탁해, 대통령이. 그런데 이재용을 만났어.
이재용이를 만나서.
독, 독대를 했어.
아하.
그러면 말 이름까지 적어줬을 겁니다.
음.
이거 사주고요.
아. 아.
이거 돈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이렇게 왜 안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며칠까지. 이렇게까지 부탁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음. 다른 피의자들은 지금, 지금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이고, 박근혜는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음.
뭐, 뭐냐, 박근혜는 계속 부인의 전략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박근혜 변호인단들도 저번에 그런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유영하 잘라야 된다? 근데 유영하 못 자르는 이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다른 변호사와 달리 굉장히 내밀한 부분을 알고 있을 수밖에 없는 변호사.
그렇죠. 음.
유영하만 코어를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런 측면에서 박근혜가 계속 부인을 하게 되면 형량은 제가 봤을 땐 최소 오 년, 십 년 높아집니다.
더 높아지죠.
예.
네, 높아지죠.
그러니까 어차피 증거가 있는데 법원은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그 사람이 개전의 정이 있느냐, 반성을 하고 있느냐, 범죄를 시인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덕목
음.
굉장히 중요하죠.
중에 하나예요.
예.
음.
근데 거기서 계속 부인하는데 증거는 다 나왔다. 그러니까 박근혜의 정말 최고의 공헌은 지역감정 없애준 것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편으로는 다시 도덕성을 회복시켜줬어요. 예를 들어서 적당한 정도의 비리하는 대통령이 박근혜가 지금 지고 있는 혐의 중에 몇 가지는 정치적 행위, 정무적 판단 이런 걸로 몰고 가도 묶어 갈 수 있어서 비리가 좀 더 깊어질 개연성이 있었는데 박근혜를 제대로 털자고 하니까 기존에 박정희 때부터 해왔던 그런 식의 비리들이 용납이 안 된 상태로 다 끌어 올려버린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를 들어서 블랙리스트만 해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건이 아니었다고 하면 대충 묻고 지나갔을 가능성이, 예를 들면 왜
음.
그리고 다른 정부가 또 만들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이명박이 그 저 민간인 사찰했던 것이 바로 그런
음,
그렇죠.
종류잖아요.
음.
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털고 갔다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박근혜에 의해서
이러, 뭐가 저렇게 나쁘지? 어, 저거는 도저히 용납이 불가능한데? 어, 하는 이제 그런 것을 만나서 그것과 이제 싸우게 되는 걸 보여주죠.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상당수의 장르물들은 대부분이 다 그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의의 사도가 악인이랑 싸우는 방식이 아니라 적당히 때가 묻은 그냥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 어, 어떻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그런 거악을 만나면서 자기 자신도 이제 좀 바뀌면서 이렇게 도덕의 기준을 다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렇지.
어, 그러면서, 어, 이 거악을 뿌리 뽑게 되는. 그리고 자기도 약간 악인이기 때문에 신비님 얘기하는 것처럼 잘 알아. 그 생리를. <laughs> 그래가지고 더 확실하게 싸울 수 있는 지금의 어떤 법원이나 검찰이 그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아까 신비님 말씀하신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음.
뭐냐면은 검찰을 한번 개로 한번 비교해보자고.
음.
도사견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물고 싶지 않았어. 너무나 상대가 거악인데.
음. 음.
근데 지가 일단 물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상대방이 부인을 해요.
음.
그게 이제 단적으로 우병우를 제가 예를 들어주고 싶은데 일단 어찌됐든 간에 여론에 의해서는 일단 물었어.
음. 음.
근데 여기서 그냥 놔버리면 바보개가 되는 상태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소한 거 하나라도 위법이 되는 행위, 조금이라도 위법이 되는 행위는 탈탈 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자기들이 물었던 행위에 대해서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박근혜 쪽의 전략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된다니까.
음.
계속해서 너희들을 물었던 시작이나 원인이 잘못 공무원 세계 특히 정권 가진 사람들의 도덕성은 확 올릴 수밖에 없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나 나중에 재판하게 될 판사들이 봤을 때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라고 말하기가 힘들어졌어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의뢰껏 아 저 정도는 할 수 있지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제대로 다시 떠올라가지고 원칙으로 돌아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아니, 왜 영화 같은 데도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 주인공이 그냥 적당히 비리도 좀 하고 뭐 이렇게 타협적이고 그냥 보통이거나 혹은 보통보다 조금 나쁜 정도의 도덕 의식을 갖고 있던 어떤 주인공이 어, 어떤 너무 큰, 야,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어, 저,